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, 초급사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흑이 사는 방법, 사는 자리. 아, 지금 둘 곳은 많은데요. 사는 자리는 딱 이곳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. 자, 이 사는 자리 어디일까요? 수읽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여기서부터 한번 쭉 다 놔보겠습니다. 이렇게 놓으면요, 여기서는 여기서 백도 잘해야 됩니다. 이런 데 붙이면은 살게 됩니다. 그렇죠? 단수 쳐서 아, 이거 살았네요. 이렇게 꼬랑지 떼어주고, 아, 이거 실패죠? 그래서 백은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? 위로 두는 수도 살게 됩니다. 이렇게 두면 살았어요. 이것도요. 집 모양이 지금 넓어져 가지고. 그래 여기서는 죽으면 젖히면 있다. 이렇게 젖히면 아주 간단하게 죽습니다. 물러나는 수는요, 너무 쉽게 죽죠? 물러날 수가 없어요. 흑은 이렇게 둔다? 아, 이거는 뭐 이렇게 찔러서 살 수 있는 모양이 안 됩니다. 어디 둘 곳이 없죠? 막아야 돼요. 막으면 위에서 끊어가지고 이건 너무 싱겁게 잡힙니다. 에이, 이거 안 되겠죠? 그래서 이렇게 사는, 살자고 하면은 젖히는 수로 죽게 됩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위에서 두면 어떨까요? 야, 요건, 요거는요, 아주 그냥 하수식으로 이렇게 붙여서 넘어가기만 하면은 궁도가 안 나옵니다. 사는 궁도가. 놔도 안 되겠죠? 예, 하수식으로 잡으러 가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둔다. 아, 이거는, 이건 조금 어렵습니다. 이때는요, 자, 이렇게 들어가서 집을 줄입니다. 그 다음에 어떻게 둘까요? 여기서가 중요해요. 여기서 바로 여기도 안 됩니다. 여기 두면요, 이거 살았어요. 찔러도 아이고 여기, 아, 이건 안 되겠죠? 그럼 여기서는 요렇게 치중을 합니다. 요소를 모르시면은 아, 곤란해지죠. 이거 막아야 됩니다. 그때 위에 두고 연결하자 하고 요렇게 두면은 오궁도로 죽게 됩니다. 이건 좀 어려운, 막았을 때 어려운 수가 되겠습니다. 이거는 다른 수 없어요. 여기는 뭐 찔러서 그만이죠. 그래서 여기도 안 되고요. 그러면 밑에 여기를 두면 어떨까요? 야, 여기 두면요, 백이 지금 어떻게 둬야 될까요? 여기 붙이기만 해도 죽어요. 이거 안 끊을, 집이 없어서 안 끊을 수가 없죠. 양쪽으로 이렇게 붙이면은 너무 간단하게 죽죠. 이서도 안 되고요. 밑에서 두는 수는 집 모양이 안 납니다. 이거는 예, 도저히 안 되겠죠. 밑에서 둬도 이쪽, 이번에 이쪽으로. 아, 집 모양이 안 나요.
그렇죠? 그러면 이제 딱 한 군데 남았습니다. 예, 딱 한 군데예요. 바로 사는 수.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죠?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놨을 때 이쪽에는 이제 한번 찔러보죠. 손해가 아니니까. 자, 한 집 확보한 상태에서 여기서 집을 없애야 되는데 집을 없애기가 만만치가 않아요. 살았습니다. 그럼 위에서 찌르는 건 살았어요. 집을 없앨 수가 없습니다. 젖힌다? 네, 강력하게 막습니다. 물러나면 죽어요. 여기 끊으면 단수 쳐서 요도를 잡으면 됩니다. 그러면 다른데 여기 말고 어떻게 두나? 여기 붙인다? 붙여서 넘어가는 수는 먹여쳐서 똑같고요. 어, 어디를 둘까요? 둘 데가 없는데 여기 이거는 잡아버리면 그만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두는 수로, 예, 여기는 어차피 한 집이고 여기서 집을 없애는 수법이 없습니다. 여기 여기 안 둬봤네요. 예, 이거 잡으면 돼요. 무조건 잡으면 돼요. 아, 이거 안 되겠죠? 또 어디 둘 데가 없어요. 예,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뻗고 여기 한 집을 확보한 상태에서 여기서, 예, 한 집을 만들면 됩니다. 그래서 첫 수, 요수를 찾아내시면은 이 흙이 완벽하게 사는 모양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흙이 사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